혹시 지금 가끔은 그냥 사소한 말 한마디가 머릿속을 떠나질 않아요. 아무렇지 않게 던진 말인데 마음 한구석을 콕 찔러버리죠. 그게 왜 그렇게 신경 쓰이지? 생각해보면 그 말 자체보다 그 말이 나를 어떻게 보이게 만들었는지가 더 아프거든요. 왠지 내가 부족한 사람처럼 느껴지고 괜히 작아지는 기분이 들어요. 사람들은 말하죠. 신경 쓰지 말라고, 그냥 넘기라고. 근데 그게 말처럼 쉽지 않잖아요. 머리는 알겠는데 마음은 따라주지 않아요. 그 순간부터 계속 생각이 꼬리를 물고 이어져요. 내가 뭘 잘못했나? 다른 사람도 그렇게 생각할까? 어느새 나 자신을 자꾸 깎아내게 돼요. 그럴 때면 이런 질문을 던져봐요. 내가 정말 그 말 한마디로 흔들릴 만큼 그렇게 약한 사람인가? 아니면 나도 모르게 스스로를 의심하는 습관이 생긴 건 아닐까? 마음은 물처럼 예민해서 작은 돌멩이 하나에도 출렁여요. 하지만 그 물이 다시 고요해지는 데엔 시간이 필요하죠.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그 시간을 조급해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흩어진 감정을 차분히 바라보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누군가의 말이 나를 규정하게 두지 않기. 그게 마음을 지키는 첫걸음이니까요. 어느 날 문득 내 안에 두 사람을 마주한 적 있어요. 하나는 남들 눈치를 보며 조심스럽게 굴고 다른 하나는 그냥 있는 그대로의 나를 편하게 드러내고 싶어 해요. 근데 이 둘이 자꾸 싸워요. 어떤 날은 괜찮아, 나답게 살자고 다짐해놓고 다음 날엔 또 이러면 싫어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게 나는 매일 나 자신과 줄다리기를 해요. 이런 마음의 혼란, 어디서부터 시작된 걸까요? 아마도 내가 나를 제대로 바라보지 못해서일 거예요. 나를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실은 피상적으로만 아는 경우가 많거든요. 좋아하는 것도 싫어하는 것도 나한테 중요한 게 뭔지도 누가 시켜서 하다 보니 그냥 익숙해져 버렸던 건 아닐까요? 그래서 중요한 건 질문이에요.
나는 언제 기분이 좋아지는지, 무엇을 할 때 시간이 빨리 가는지, 무슨 상황에서 자꾸 움츠러드는지, 그런 질문들을 조용히 던져보는 거예요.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질수록 내 안에 가려졌던 감정들이 하나씩 고개를 들어요. 그걸 무시하지 않고 차분히 들여다보는 게 나를 알아가는 가장 솔직한 방법이에요. 사람들은 쉽게 말해요. 그냥 너답게 살아라고. 근데 진짜 나답게 살기 위해선 그 나가 어떤 사람인지부터 알아야 하거든요. 질문은 거울 같아요. 지금껏 외면했던 나를 비춰주는 그 거울 앞에 서는 용기. 그게 진짜 변화의 시작이에요. 한동안 나는 내 감정에 솔직해지기로 했어요. 괜찮은 척, 아무렇지 않은 척. 그런 가면을 조금씩 벗기로 마음먹었죠. 근데 알겠더라고요. 감정을 느끼는 건 쉬운데 그걸 표현하는 건 참 어렵다는 걸요. 입에선 자꾸 괜찮아가 먼저 나오고 속은 엉망인데도 웃고 있는 내 모습이 낯설었어요. 왜 이렇게 됐을까 생각해봤어요. 어릴 적부터 배운 게 그거였거든요. 너무 티내지 마. 참는 게 어른이야. 그런 말들 아래서 자라다 보니 감정은 숨기는 게 익숙해졌어요. 근데 감정은 물 같아요. 막는다고 사라지지 않아요. 틈이 생기면 터져 나오고 억지로 참으면 안에서 곪기 시작하죠. 그래서 감정을 안전하게 흘려보낼 수 있는 나만의 언어를 만들기로 했어요. 말이 어려우면 글로 써보고, 글도 안 되면 색으로, 음악으로, 표정으로 표현해봤죠. 처음엔 서툴고 어색했어요. 그냥 속으로 삼켰던 말들이 글로 적히고 목소리로 나오고 표정으로 묻어나올 때 비로소 내가 진짜 존재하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알았어요. 감정을 표현하는 건 민폐가 아니라 관계의 다리를 놓는 일이란 걸요. 솔직해질수록 사람들과 진짜로 연결되기 시작했어요. 이제는 말할 수 있어요.
슬프면 슬프다고, 기쁘면 웃고 싶다고, 불안하면 그 감정도 괜찮다고. 표현은 용기예요. 나를 들키는 게 아니라 나를 더 잘 지켜주는 방법이에요. 한때는 나도 감정이란 게 나만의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내가 힘들어도, 내가 외로워도 그건 그냥 내가 해결해야 하는 문제라고 믿었죠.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알겠더라고요. 감정은 혼자서 다루기엔 너무 복잡하고 무겁기도 하다는 걸요. 그래서 어느 날 처음으로 누군가에게 내 마음을 말해봤어요. 그 사람이 해준 말은 특별하지 않았어요. 그럴 수 있지. 딱 그 한마디였는데 이상하게 그 말이 마음에 들어왔어요. 그제야 느꼈어요. 내 감정을 누군가가 알아봐 줄 때 비로소 그 감정이 조금은 가벼워진다는 걸요. 이해받는다는 건 거창한 공감이나 해결책이 아니라 그저 옆에 있어주는 거였어요. 그게 위로였어요. 그래서 나도 해봤어요. 누군가의 말을, 마음을 그저 들어주는 거요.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몰라서 응, 듣고 있어. 그 말 한마디만 했는데도 그 사람이 고맙다고 하더라고요. 감정은 결국 순환되는 거예요. 내가 내 감정을 알아차리고 그걸 용기 내어 표현하고 또 누군가가 그 마음을 받아줄 때 우리 사이에 무언가 따뜻한 게 흐르기 시작하죠. 어쩌면 감정은 그렇게 사람 사이를 오가면서 조금씩 치유되고 성장하는 건지도 몰라요. 내가 울던 감정이 누군가를 토닥일 수 있는 말이 되고 누군가의 따뜻한 눈빛이 내 안에 얼어붙은 마음을 녹이기도 하니까요. 서로가 서로의 마음을 조심스럽게 들여다보는 순간, 그때 비로소 우리는 진짜로 연결된다는 걸 알게 됐어요. 우리는 모두 어느 정도 가면을 쓰고 살아가요. 직장에서, 친구 사이에서, 가족 앞에서조차 진짜 내 마음을 전부 드러내는 건 쉽지 않죠. 사실 나도 그랬어요. 괜찮은 척, 아무렇지 않은 척, 그렇게 하루하루를 버티며 지냈어요. 근데 마음 한쪽에서 자꾸 신호가 오더라고요.
이게 진짜 나 맞나? 나는 왜 이렇게까지 참아야 하지? 그때 처음으로 조심스럽게 내 감정을 들여다봤어요. 감정이란 게 뚜렷한 형체는 없지만 분명히 존재하고 영향을 주더라고요. 무시하면 무시할수록 나를 집어삼키려는 그림자처럼 커졌어요. 그래서 이제는 선택했어요. 감정을 외면하지 않기로요. 지금 내가 느끼는 이 감정이 설령 부정적이라 해도 그 자체로 소중하다고요. 가장 먼저 한 건 나에게 솔직해지는 일이었어요. 나 지금 서운해. 이건 정말 속상했어. 이런 말을 마음속으로라도 스스로에게 해주는 것. 그게 시작이었어요. 그리고 나서야 다른 사람의 감정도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그 사람이 화난 게 아니라 사실은 실망했구나. 말투가 차가운 게 아니라 지금은 여유가 없구나. 이해는 그렇게 시작되더라고요. 내 마음을 먼저 알아차리고 그걸 인정할 줄 알게 되면 타인의 마음도 다르게 보이기 시작해요. 그러다 보니 사람들과의 관계도 조금씩 달라졌어요. 예전 같으면 불편하게만 느꼈을 상황이 이젠 대화를 통해 풀려가더라고요. 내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 그게 나를 지키는 가장 따뜻한 방식이라는 걸 이제는 알 것 같아요. 삶은 늘 불확실하죠. 오늘은 괜찮았다가 내일은 휘청이기도 해요. 마치 잔잔한 바다를 항해하다 갑자기 몰아치는 파도를 만나는 것처럼요. 그럴 때마다 우리는 본능적으로 묻게 돼요. 어떻게 해야 하지? 이 길이 맞는 걸까? 답이 안 보일 때는 발걸음조차 떼기 어렵잖아요. 저도 그랬어요. 어느 날 모든 게 너무 불확실하게 느껴졌어요. 앞으로 나아갈 용기가 안 났죠. 계속 이렇게 살아도 될까? 이 길 끝에는 뭐가 있을까? 질문만 가득한 하루들이었어요. 근데 그때 알게 됐어요. 불확실함은 피할 수 없다는 걸. 살면서 완전히 확신을 갖는 순간은 거의 없다는 걸요. 대신 그 안에서 나만의 작은 기준을 만들어 보자고 결심했어요.
그 기준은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지금 내가 괜찮은 선택인가? 내가 후회하지 않을 말일까? 이런 질문 하나로도 충분했어요. 그 작은 기준이 방향이 되어줬고 그걸 따라가다 보니 길이 조금씩 보이더라고요. 불확실하다는 건 아직 결정되지 않았다는 뜻이고 그래서 가능성이 열려 있다는 말이기도 하니까요. 확신이 없더라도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이 뭘까 고민해 보는 거예요. 한 발 내딛는 것 그 자체가 중요한 거죠. 그걸 반복하다 보면 어느 순간 내가 가고 싶은 방향이 서서히 선명해져요. 그리고 알게 됐어요. 불확실한 길 위에서 나를 지탱해주는 건 확신이 아니라 나의 작은 원칙과 용기라는 걸요. 우리가 원하는 변화를 이루려면 가장 중요한 건 시작이라는 사실을 자주 잊게 돼요. 막상 무언가를 바꾸려고 마음먹어도 내가 과연 잘할 수 있을까? 지금 이걸 해도 의미가 있을까? 의심과 두려움이 앞을 가로막죠. 하지만 진짜 변화는 완벽한 준비에서 오는 게 아니에요. 그냥 지금 여기서 시작하는 것에서 출발해요. 완벽한 조건이 올 때까지 기다리다 보면 시간만 흘러가고 기회는 사라지니까요. 저도 여러 번 망설였어요. 시작은 언제나 어렵고 불안했죠. 실패할까 두렵고 다른 사람들이 뭐라 할지 신경 쓰였어요. 하지만 그럴 때마다 한 걸음만 내딛자고 스스로 다짐했어요. 처음엔 아주 작고 미약한 움직임일지 몰라요. 하지만 그 작은 시작이 쌓이고 쌓이면 어느새 큰 변화의 물결이 되어 돌아와요. 한 번의 시작이 우리 인생을 얼마나 크게 바꿀 수 있는지 생각보다 많지 않은 사람들이 알아요. 시작이 두렵다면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걸 기억하세요. 조금 서툴러도 괜찮아요. 실수를 통해 배우고 성장하는 과정이니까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그 시작을 스스로 인정하고 응원하는 마음이에요. 나는 지금 이 순간부터 변화를 위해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우리는 이미 큰 성장을 하고 있는 거니까요. 결국 변화는 언제가 아니라 지금 선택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 한 걸음이 미래의 나를 만들어가는 가장 확실한 방법임을 잊지 마세요.